알리 고수들의 추천템, 기계식 블루투스 키보드. AULA F87 Pro 기계식 키보드는 가성비 최고의 제품으로 소문난 제품입니다. 사용자들은 품질과 저렴한 가격에 대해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RGB 백라이트 설정이 가능하고 다양한 키보드 옵션으로 다양한 사용자의 취향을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무선 기능도 뛰어나며 키감과 반응 속도도 매우 양호합니다. 배송은 생각보다 빠르게 이루어지며 상품의 외관과 기능면에서 모두 만족스러운 퀄리티를 자랑합니다. 전체적으로 이 제품은 가격 대비 훌륭한 성능을 보여주는데 게이머나 일반 사용자 모두에게 강력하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에 대한 리뷰들을 종합해보면 사용자들은 전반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워하고 있습니다. 키보드의 디자인과 기능성, 가격 대비 성능 등 다양한 측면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노브와 LCD 액정이 달린 새 모드 TKL 가스켓 키보드 중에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키감이 좋고 소리가 조용하며 디스플레이와 노브 등의 추가 기능을 활용하여 만족도를 높이고 있는데요. 또한 배송에 조금 시간이 걸렸지만 제품 자체의 퀄리티와 가격을 고려할 때 매우 만족스러운 선택이었다는 의견도 많이 보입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와 성능 면에서 사용자들로부터 극찬을 받으며 다양한 기능과 디자인으로 많은 이용자들에게 좋은 선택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제품을 구매한 사용자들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AULA F99 기계식 키보드는 많은 이용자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린축을 사용한 타건감과 소리가 매력적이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또한 가성비가 매우 좋다는 평가도 자주 보였습니다. 배송 속도도 빠르고 품질에 대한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보입니다. 포장이 조금 아쉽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추천하는 분위기가 강했습니다. 전문가들도 경해축의 타건감과 성능을 칭찬하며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는 멀티 디바이스 지원으로 편리함을 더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긍정적인 리뷰를 종합해보면 AULA F99 기계식 키보드는 게이머나 사무실 사용자에게 모두 좋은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